안녕하세요. 어디든 달리는 러너 런소영입니다. 제가 오늘은 등산을 가려고 합니다. 날씨가 또 좋아져가지고 등산하시는 분들이 많아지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laughs> 게스트를 모시고 같이 가기로 했습니다. 소연 언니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소연에 반하다 강소연입니다. 우리가 언제 만났죠?
저희 2년 전인가 3년 전?
아니요, 벌써 3년 전.
그 정도 됐어요?
3, 4년 아니야? 잠깐만, 3년.
저희 그렇게 벌써 늙었어요?
3년인가 보다. 아니, 그런가? 우리 아웃런이라는 그 광고 촬영을 하면서
맞아요. 촬영을 하려고 새벽에 이제 차를 타고 딱 눈을 딱 떴는데 새벽에 바닷가에 언니가 있었어요. <laughs> 얼굴 보고 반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언니랑 여행도 다니고 운동도 같이 하고 이렇게 놀러 다니다가 이제 제가 쫄라서 같이 산을 가기로 했습니다.
좋습니다.
불암산 공원에 일단 도착을 했습니다. 다시 불암사로에서 불암산을 갈 거고요. 일단은 클린 하이킹에 필요한 준비물을 소개해드릴게요. 클린 하이킹은 등산해야 되니까 저희 등산복.
완전 등산복은 아니지만 일단 골프웨어와 레깅스
등산복. 그냥 간편하게 등산을 할 수 있는 복장, 그리고 여기 쓰레기 봉투. 이제 오래된 쓰레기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여기 장갑.
안 다치게
네, 이렇게
이렇게
등산화를 간단하게 챙겼고요. 언니는 그냥 여기가 높은 산은 아니라서 그냥 러닝화랑 운동하면 될 것 같습니다.
러닝화예요. 일단 불암사로 가보겠습니다.
네.
<laughs>
<laughs> 드디어 불암산에 왔습니다.
여기까지 오는데 힘들었어요.
한 바퀴 돌아오자.
네. <laughs>
저희는 여기로 올라갈 거예요. 여기 코스 소개가 나와 있네요. 현재 위치에서 저희는 여기로 불암산성 쪽 말고 정상 쪽으로 올라갈 예정입니다. 거의 벌써 여름 아니에요, 여름? 너무 더워요. Let's go. 오, 잘한다. 근데 우리 왜 벌써 힘들죠?
이제 시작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쓰레기가 보이고 있어요.
유물이야. 낙엽이 많아서 조심해야 돼. 너 어제 목욕했다며? 여기 목욕탕
<laughs>
우리 이쪽으로 가야 돼. 언니 가면 따라갈 거야.
진짜 얘 때문에 웃겨 죽겠다 진짜.
아, 진짜. 미끄러워가지고 못 올라오고 있어. 아이고, 아이고, 미끄러워, 미끄러워.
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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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고.
안쓰러워지고 있어.
우리 애기.
우리 구해줘야겠다.
우리 애기 어떡하지?
소연 언니가 맥스를 구하러 갑니다.
많이 미끄럽네.
아, 귀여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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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좀 더, 좀 더. 담배꽁초. 하나 더 있네요. 여기 많다. 담배, 산에서 담배 피지 맙시다. 불 조심. 갈까? 이만큼 모았어요. 아직 반도 안 찼네. 이거 중간 경치를 보여드릴게요. 이제 정상까지 얼마 안 남았거든요. 진짜 클린 하이커 분들 대단하세요. 산을 그냥 올라가는 것도 힘든데 이렇게 쓰레기를 주우면서 올라간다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으이짜, 거의 바위산이네 여기. 바위천지예요. 진짜 오래됐어. 같이 주웁시다.
귤.
와,
많이 먹어라.
여기서 식사하셨나 보다.
아, 그런가 보다.
응.
누가 마스크를 버리고 왔어.
마스크 떨어뜨렸나? 근데 생각보다 그 플로깅이 또 이렇게 주우면서 하잖아요. 그래서 체력이 장난 아니에요. 이제 여기는 없어요. 다시 올라갑시다. 그래도 다행인 게 요즘 오는 사람들은 쓰레기를 안 버린다는 거죠. 정상 여기다.
정상.
마지막 천국의 계단입니다. 가자. 아이고 빨라라. 여기구나. 짠! 정상입니다.
예, 정상이다.
여기 태극기도 보이죠? 어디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제가 이렇게 클린 하이킹을 오늘 도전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아, 너무 좋았고 일단 마지막 암벽 코스 있어서 너무 재밌었는데 우리 소영이가 어제 막노동을 하고 와가지고 근육이 엄청 많이 힘들었을 텐데도 잘하는 모습을 보니까 언니로서 너무 뿌듯했고 오늘 보시고 너무 재밌으셨으면 여러분들도 꼭 등산 한번 해보시고 여기도 한번 와보세요.
오, 오, 네, 맞아요. 수고하셨습니다. 클린 하이킹 추천합니다.
네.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런소영유튜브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